아, 아, 하둘 셋, 하둘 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이공일팔 전시춘저 핵심체크 노동법 제십육 개정판 이백이 페이지 이백십사 번의 근로자의 생활안전 및 재산형성 보겠습니다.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제삼 목록을 추천합니다. 일 번에 생활안정자금의 지원. 방가로 일 번 국가는 근로자의 생활안정을 지원하기 위하여 근로자 및 그 가족의 의료비, 혼례비, 장례비 등 국가 융자 등 필요한 지원을 하여야 한다. 방가로 이 번에 국가는 경제상황 및 근로자의 생활안정자금이 필요한 시기 등을 고려하여 임금을 받지 못한 근로자의 생활안정을 위한 생계비 융자 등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. 이 번에 학자금의 지원 등 국가는 근로자 및 그 자녀의 기회 교육 기회를 확대하기 위하여 장학금의 지급 또는 학자금의 융자 등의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. 이백삼 페이지 삼 번의 근로자 우대저축. 국가는 근로자의 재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하여 근로자를 우대하는 저축에 관한 제도를 운영하여야 한다. 오엑스 지문. 국가는 근로자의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하여 근로자 및 그 가족의 의료비, 혼례비, 장례비 등 융자 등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. 지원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하여야 한다는 고요. 양가로 이 번에 국가는 근로자의 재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하여 근로자를 우대하는 저축에 관한 제도를 운영하여야 한다. 예, 그럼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십오 번에 근로자 신용보증지원제도. 일 번의 신용보증지원의 대상. 방갑 일 번에 근로복지공단은 담보능력이 미약한 근로자, 구직 신청한 실업자 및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재해근로자를 포함가 교육, 금융회사 등 생활안정자금 및 학자금 등의 융자를 받음으로써 부담하는 금전채무에 대하여 해당 금융회사 등과의 계약에 따라 그 금전채무를 보증할 수 있다. 이 번에 공단이 보증계약을 체결하거나 변경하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, 받아야 한다. 이 번에 보증관계. 공단이 신용보증을 하기로 결정한 때에는 그 뜻을 해당 근로자와 그 근로자가 융자를 받고자 하는 금융기관에 통지하며, 신용보증 관계는 금융회사 등의 융자금을 해당 근로자에게 지급한 때에 성립한다. 삼 번의 보증료. 공단은 신용보증받은 근로자로부터 보증금액에 대해서 연율 백분의 일 범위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보증료를 받을 수 있다.
사 번의 보증채무 이행. 융자사업을 대행하는 금융회사 등은 계약 내용이 정해진 보증채무 이행 청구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공단에 보증채무 이행을 청구할 수 있으며 공단은 계약 내용에 따라 대위변제금을 지급하여야 한다. 오 번의 구상권의 행사. 공단이 보증채무를 이행하였을 때에는 구상권을 직접 행사하거나 금융회사 등의 그 구상권의 행사를 위탁할 수 있으며 구상권의 행사를 위탁받은 금융회사 등은 그 구상권 행사에 관하여 공단을 가름하여 모든 재판상 또는 재판외의 행위를 할 수 있다. 이백사 페이지 육 번 지연이자. 공단이 보증채무를 이행하였을 때에는 해당 근로자로부터 그 지급한 대위변제금에 대하여 연이율 백분의 이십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이행일로부터 근로자가 변제하는 날까지의 지연이자를 징수할 수 있다 합니다. 그럼 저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엑스 지문. 근로복지공단은 담보능력이 미약한 근로자가 금융기관에서 생활안정자금 및 학자금 등의 융자를 받은 금전채무에 대해서는 이를 보증하여서는 아니된다. X 보증할 수 있고요. 양가로 이번에 공단이 신용보증을 하기로 결정한 때에는 그 뜻에 해당 근로자와 그 근로자가 융자를 받고자 하는 금융기관에 통지하여 신용보증관계는 금융기관에 통지한 때 성립한다. X. 금융회사 등이 융자금을 해당 근로자에게 지급한 때 성립합니다. 삼 번에 공단은 신용을 보증하는 근로자로부터 보증금액에 대하여 보증료를 받아서는 아니 된다. X. 연 백분의 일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보증료를 받을 수 있다. 양가 사 번에 공단이 보증채무를 이행하였을 때에는 구상권을 직접 행사하여야 한다. X. 보증, 구상권의 행사를 위탁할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